계엄 1년. 왜 또 정치 핵심 이슈가 됐을까? 여야 충돌의 진짜 배경. 2024년 12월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국회는 즉시 해제 결의를 통과시켰습니다. 계엄은 몇 시간 만에 종료됐죠. 하지만 그 사건이 1년이 지난 지금 정치권 중심 이슈로 다시 떠올랐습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왜 계엄이 다시 핵심 이슈가 되었는지 핵심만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여야가 정반대로 말합니다. 여당은 이렇게 말합니다. 국가 권력을 사유화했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 헌정을 위협한 행위였다. 재발 방지를 위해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며 강한 입장을 내고 있고, 반면 야당은 전혀 다르게 말합니다. 이건 내란 프레임을 조작한 것이다. 정치 보복을 위한 사건이다. 사실관계를 왜곡하고 있다며 정반대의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이 사건을 정치적 무기로 사용하며 지지층 결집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왜 지금 다시 뜨거워졌나? 정치권은 말합니다. 계엄 사태는 한국 정치의 분기점이었다. 이후 양극화는 더 심해졌다. 실제로 계엄 사태 이후 정치 지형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서로를 청산 대상으로 보는 시각 확대, 상대를 타협 가능한 정치 세력이 아니라 위협 세력으로 규정하는 판단 강화, 정치적 후퇴 우려까지 등장. 즉, 이 사건은 단순한 지난 사건이 아니라 현재 정치의 갈등 구조를 만드는 핵심 장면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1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해서 정치권의 최전선에 오르는 겁니다. 세 번째, 결국 내년 지방선거를 겨냥한 프레임 경쟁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지방선거가 가까워질수록 정치권은 지지층을 결집시킬 강한 메시지를 찾게 됩니다. 그럴 때 계엄이라는 단어는 상징성이 매우 큽니다. 국가권력 사유화, 내란 조작 프레임, 헌정 위협, 이 단어들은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가장 직관적이고 강력한 정치 언어입니다. 그래서 1년 전 사건이 다시 가장 앞줄로 올라온 것이죠. 정치권은 이 사안을 미래 권력 구조와 직결된 프레임 전쟁으로 보고 있습니다. 계엄은 이미 끝났지만 이 사건은 여전히 한국 정치의 가장 민감한 버튼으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정치권의 갈등일까요? 아니면 반드시 짚어야 할 문제일까요?
뉴스 너무 많고 너무 어렵죠? 핵심만 딱 쉽게 전해드립니다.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